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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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는 조지연 어머님 가족 손 한번 들어주실까요? 아, 안녕하세요. 정드림하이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와우, 여러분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?
좋아.
그다음에 성북구 가족학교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삼 번 가족 한번 가볼까요? 한번 멋진 드림하이네. 아우, 자동으로 마이크 켜주시고 감사합니다.
이거 읽을 수 있어?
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시작!
우리 가족은 김치찌개 가족입니다. 왜냐하면 우리 가족이 합쳐지면 매콤하고 화끈하기 때문입니다.
네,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한번 그려볼게요. 예. 그리고 다 그린 다음에는 누가 작가님, 친구들이 작가니까 다 그린 다음에 왼쪽으로 해주시고.
우리가 아빠 그려줘.
아이는 우리 아이 두 명 이상이다 하면 눈은 그리기가 그려져요. 그리고 코도 그리고 이거.
우와.
와우, 와우,
받아주세요, 여기.
와우.
엄마 이거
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네네. 우와, 스키 쓰리네, 연우 치안이네,
너가 눈을 안 너무 딱 안 붙여도 돼요.
치안이네. 오, 네, 이렇게 뒤에 그렇죠. 드림하이 잘하셨고요. 어, 지금 태율이는 잘 안 보이긴 한데 지안에도 어머니 옆에서 알려주지 마시고 뒤에서 한번 안아서, 그렇죠. 그러다 보면 아이의 성향이 좀 나타나요. 뭐냐면 자기 고집대로 하려고 하는 친구도 있고 어떤 친구는 손에 힘을 뺄 거예요. 엄마 아빠가 알려주는 대로 손에 힘을 빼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. 빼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돼요. 까지만 보여드릴게요.
이걸 이거 잡아봐.
이렇게 해서 아까 말씀대로 진행드리면 되고요.
어, 너무 그렇게 하면 안 돼요.
그 다음에 오늘의 아이들이 좋아하는
자, 채 썰어야 돼서 잘 봐. 자, 고양이 손, 고양이 손. 그렇지. 고양이 엄지.
이거 한번 볼까요?
고양이 손 이렇게 해서 이거, 이걸로, 이걸로, 이걸로 쥐어주는 거야.
여러분 나눠드린 컵 있죠? 컵?
이렇게.
나눠드린 컵을 이용하는데 저는 이 식빵을 어떻게 했냐면 이 집에 있는 이 쌀컵 있죠?
요, 여기로 쥐는 거야, 여기로. 그렇지. 그렇지. 이렇게 하면은,
쌀컵. 이 쌀컵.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는 쌀컵 있죠?
응.
이거를 요 식빵을 여기
이렇게 하는 거야.
근데 아마 안
도마에
그러면서 이것이 옆으로 눕혔을 때 약간 좀 이쁘지?
이렇게 올리고 그리고 그 위에다가 또 빵을 올려요.
어, 한 번 더.
빵을 또 올려요. 응.
파프리카 썰어야죠. 파프리카 썰어요. 파프리카도 썰어야 되고 햇도 썰어야 되고.
파프리카 조심, 손가락 조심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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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이 잘 든다.
그래서 아마 그런 것도 더 잘 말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그럼 이번에는 하은이에게 질문 하나 할게. 하은아, 우리 엄마 자랑 좀 해줄래?
소세지는 여기에 넣어줘, 드림아.
엄마는요, 맛있는 것도 많이 해주시고요.
응. 응.
그 조각보도 잘하시고요.
조각보? 맞아, 요리 만들어 주시고요. 어머니, 어머니는 그냥 하영이 하는 거 보고 보시고 계속 칭찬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고 감사 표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렇지.
너무 알아서 잘하니까.
찢어지지 않게? 아, 많이 먹었어.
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좀 이따 또 올게요, 하은이.
어, 조금 먼저 발랐지? 어. 오케이.
이거 엄마, 엄마가 저한테 또
쓱쓱쓱. 어, 쓱쓱쓱.
일도 잘하시고 살림도 잘하시고.
쓱쓱쓱.
어머니, 아버님의 이 말씀을 들어보시니까 이제 안쓰러워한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?
자,
네.
네, 알고 있었어요.
어, 말하지 않아도 아는 부부 사이군요.
많이 많이. 엄마.
그래도 아버님이 이렇게 좀 이렇게 해주시는 그 마음이 느껴져서 그렇게 좀 고마웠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 그죠?
됐어요?
됐어요?
그리고 보통 하다 보면 행복한 가정일수록 공통점이 하나 있더라고요.
마음에 들어요. 짱 마음에 들어요.
분명 어머님, 아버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.
알겠어요.
그래서 서로 서로에게 지금처럼 이렇게 좀 따뜻한
됐어요.
오케이.
가정 되시기를 저도 응원하겠네요.
그건 이제 한쪽에 놔주세요. 먼저 이거 이거부터.
이번에 혜준이, 서준이는 좀 가보려고 하는데요.
오케이.
혜준이, 서준이는 잠깐
잠깐만요. 이제 이거
여기 해서
어, 사실 이 외국어 배우기가 얼마나 힘들어요. 저도 그렇지만 어머니가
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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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짜, 그냥 짜, 그냥 짜.
너무 힘들었어. 그 특히 우리 신랑 아빠처럼 소통을 이렇게 손하면
다 앉아도 되고.
닮았냐고요?
네.
됐나요?
아.
어, 너가
다 쓰면 안 되고.
<laughs> 그쵸. 그렇게 열정적이고
오케이. 이것도 여기 앞에 여기 앞에.
냉장.
그렇게 하는 게 아마
이거 올리자.
알겠는데 이거 해요.
어, 그래.
아, 더 올려야 되는데.
승재 아빠 이 얘기 들으니까 기분이 어때?
그냥 뿡 이러면 아니
너무 좋아요.
어, 그렇게 살아가는 거 보면은 그저 내
어,
소중하게 잘하고 있었구나.
딸이고 사위고 손주 손녀지만 항상
잘했어요.
감정이 드셔서 그랬을 것 같아요. 좀 안아주세요, 우리 같이도.
네.
거침없이.
항상 가, 이 감정의 기복이 굉장히 심해요.
어, 다섯 개여가지고 그냥 두 개씩 줬어.
<laughs> 뭐 좋은 일 있으면 그냥 그걸 눈물로 보이고
우선 남으면은 나오면은 더 하면 되니까.
아, 아마 엄마
<laughs> 뭐 일을 해야 돼.
썸네일.
아니면 아빠가 아빠가 세원이 자랑.
썸. 네. 오, 오빠 완전 웃기게 만들었네.
세원이는 일단은
자, 앉아보세요.
이게 뭔가 그 가족의 그런 기운이 막 이렇게 느껴진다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. 드림이네 또 하이네 이렇게 같이 보니까 너무 반갑고요. 어, 맛있게 요리 만드셨으니까 맛있게 드시고 제가 다른 가정 할 동안 좀 드셔주시고 그리고 또 다른 가족 이야기도 좀 잘 들어주세요.
네.
네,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인터뷰 고마웠어, 드림이 하이. 아, 아, 너무 맛있게 우리 인증샷 꼭 찍어봐.
네.
알겠지?
네.
네.
맛있어요.
공감도 잘해주죠, 우리 태윤이.
네, 맞아요.
음.
그죠?
공감 굉장히 잘하는 친구라서 어,
음.
맛있어.
엄마의 마음도 너무 잘 알아주고 다른 사람의 마음.
음.
멋지고
나도.
어.
어, 자랑스러워요.
아, 이건 좀 많이
어, 힘센 아빠에서 어찌 자랑스러를 화면에 보여.
음, 앉아, 앉아.
<laughs> 승지 예술이네.
이거밖에 없어.
<laughs> 네, 그거를 좀
상장 최고 멋짐상 성명 정드림.
모든 사람에게 활력을 불어넣어
위 사람은 우리 집에서 멋진 생각을 가진 아이이므로 이 상장을 수여함.
와,
이천이십 년 구월 십이일 드림하이 엄마 아빠.
네. 사랑스러운 상 정하이. 이 사람은 우리 집에서 가장 사랑스럽게 이 상장을 수여함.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이일 드림하이 엄마 아빠.
이건 아예 오빠가 읽으면 안 돼?
같이 읽어주세요.
우리 같이 같이. 하나, 둘, 셋. 자녀, 자녀 사랑상 우리 정태교 조지야.
네.
우리 엄마 아빠는 우리 집에서 자녀를 사랑하고 아꼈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.
일단 제가 전체 음성하겠습니다. 네, 이제 마무리, 이제 소감 듣고 마무리할 건데요. 어, 뭐 하실 거냐면, 일단 태율이네부터 제가 잠깐 갈 거예요. 태율이네 가겠습니다.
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일 정대림 아들 정하이 딸 드림.
태율이네만 마이크 잠깐 켜주시고, 어, 지금 여러분이 얘기해 주실 건 뭐냐면, 어, 오늘 발견한 우리 아이의 장점과 전체 소감을 얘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.
아, 너무 좋다.
어, 오늘.